안녕하세요, 국조쌤입니다. 오늘의 방송 내용들입니다. 제가 요즘 시험 기간이라 열심히 시험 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이나 저 국조쌤이나 시험 4번 치면 1년이 끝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시험 대비 기간이라 보면 됩니다. 시험 대비를 열심히 하다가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여러 기출 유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한번 공들여서 만들어 봤습니다. 학생 각각의 교과서가 다르고 시험 범위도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골라서 기출 유형을 분석해 볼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고민 끝에 그래도 고등학교 1, 2, 3학년에 걸쳐서 시험에 많이 나오기도 하고 아무래도 현대문학보다는 여러분들이 더 공부가 안 되어 있고 까다로워하는 고전시가를 선택했고 그 고전시가를 통해서 기출 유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그 전에 앞서 국조쌤이 꼭 강조하고 싶은 것은 각 학교 내신 시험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이 뭐다? 너희들의 학교쌤이 수업한 내용 있지요? 그 부분을 필기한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시험이 좀 많이 나오는 학교는 최대 80에서 90% 정도는 출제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의 이런 필기 내용이 여러분들의 학교마다 그 학교에서 수업을 하시는 쌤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말한 기출 유형과 여러분의 학교쌤이 강조한 부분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감안해 주시고 제가 경험했을 때 우리 친구들에게 제일 많이 출제되고 우리 친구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부분을 엄선해서 보여드릴 테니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실제 학교 시험에서 어렵게 문제를 내는 방법을 여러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보실 문제들은 제가 그동안 수많은 학교의 기출문제를 접해보고 직접 만들어 본 문제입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험 범위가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고려가요인 청산별곡이다.
이렇게 청산별곡 같은 고전시가가 시험 범위에 들어가 있다면 어떤 유형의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올까요? 첫 번째 유형에 해당하는 건데요. 고전시가 원문을 현대어로 해석하는 문제입니다. 고전시가는 학교쌤이 따로 설명을 하든 설명을 하지 않든 기본적으로 현대어 풀이를 시험에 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실제 출제된 예를 한번 보시죠. 해석이 까다로운 부분만 골랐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많이 틀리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정답은 몇 번일까요? 화면을 정지해 놓고 일단 한번 맞춰보세요. 이 문제가 까다로운 이유는 청산별곡 같은 경우 구전되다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다가 조선시대에 와서 기록이 되었기 때문에 해석의 다양성이 존재합니다. 하나하나씩 짚고 넘어갈게요. 1번 같은 경우 울어라는 우는구나, 울어라, 노래하라 등으로, 2번 같은 경우는 가던 새는 날아가던 새, 갈던 밭으로, 3번 같은 경우 익 묻은 장글, 이 부분은 이끼 묻은 쟁기, 이끼 묻은 아니면 녹슨 변기, 이끼 묻은 은장도로, 5번 같은 경우 애정지는 외딴 부엌, 속세를 벗어난 곳 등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럼 정답은 몇 번이다? 바로 4번입니다. 4번이 왜 틀렸냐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정확하게 해석을 하면 미워할 사람도 사랑할 사람도 없이 맞아서 울고 있노라입니다. 여기서 괴리도 보이죠? 이 괴리도의 원형이 괴다입니다. 여기서 이 괴다는 괴롭다가 아니라 사랑하다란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괴리도는 사랑할 사람도가 되는 겁니다. 풀어보니까 어떤가요? 쉽게 답이 안 나오죠? 앞에서도 말했지만 고전시가, 특히 청산별곡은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여기 부분 보시면 가던 새와 익 묻은 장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시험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먼저 주의할 점 하나, 청산별곡 같은 경우는 해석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학교쌤이 설명하는 부분과 제가 설명하는 부분이 반드시 일치하지 않습니다. 시험은 학교쌤이 내는 것이고 학교쌤이 만족할 만한 답을 해야만 정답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학교쌤의 설명을 베이스, 즉 기본으로 삼고 정답을 적을 때도 학교쌤이 설명한 내용 그대로 적어야 합니다. 저의 설명은 보충 형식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쯤 되면 여러분들이 어떤 착각을 하냐 하면 학교쌤이 수업한 내용만 딱 보면 아, 100점 가까이 맞겠구나, 무조건 1등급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학교쌤의 수업 내용에서 국어시험이 절대로 100% 나오지 않습니다. 늘 말하지만 모든 학생이 시험을 잘 치면 등급을 어떻게 매길 수 있을까요? 그나마 수업 내용의 80에서 90% 정도 내주는 것도 학교쌤이 여러분들 엄청 신경 써주는 거고요. 그만큼 문제가 진짜 쉬웠다는 겁니다. 수업 내용의 50% 정도만 내는 학교도 많고, 실제로 어떤 학교는 학교쌤이 들어와서 하는 말이 이번 시험은 특정 시험 범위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수업 안 한 부분에서, 수업을 한 부분이 아니라 안 한 부분에서 시험을 낼 테니 그렇게 아세요. 하하하하하 이렇게 말했다는데요. 참 자랑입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런 쌤들이 내는 문제를 포함해서 각 학교 내신 문제 분석해보면 이건 뭐 문제를 맞추라고 낸 건가 하는 진짜 더티한 문제가 많거든요. 제가 기획 중인 컨텐츠 중에 최악의 수업 내용과 최악의 문제 출제 유형도 있는데요. 유명하신 모 한국사 인강쌤 있죠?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 쌤의 이름을 딴 땡땡땡의 난, 이 영상도 엄청 유명한데요. 그분이 시험 문제 중에 지엽적으로 낸 문제를 보고 엄청 분노하신 영상이 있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좀 각색해서 따라해보면 이따구로 출제하면 안 되죠. 이건 반성해야죠. 왜냐하면 이런 문제는 가르치든 강사든 다른 학교쌤이든 맞힐 수가 없는 문제지요. 시험이라는 게 뭔데요? 시험이라는 것은 시험 범위 안에서 공부 열심히 하고 똑똑한 애를 1등급 만들고 그렇지 않은 애를 2등급, 3등급 만들어야 하는데 공부를 해도 맞힐 수 없는 문제를 내면 어떡합니까?
이런 문제는 변별력이 꽝이라는 이 뜻입니다. 출제하신 분은 알고 냈어요. 그렇게 내면 안 되지요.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이 있는데 정말 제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소리였거든요. 왜냐하면 시험기간 되면 학원쌤이나 과외쌤들이 우리 친구들하고 열심히 시험 대비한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1등급 받아보려고 영혼을 불태운다는 거죠. 시험기간 되면 우리 친구들 뿐만 아니라 같이 대비하는 사람인 저도 마찬가지로 긴장하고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 저는 이런 열정도 없는 사람이 누구를 가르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출제하는 사람도 이렇게 열심히 대비하는 사람 생각해서 문제를 내줘야 합니다. 근데 시험 범위가 없다는 저런 쓸데없는 소리를 한다거나 학교 수업은 그 흔한 학습지나 프린터물 한 장 안 주고 대충대충 멋같이 하면서 선행학습 안 하면 도저히 맞출 수 없는 문제를 낸다거나 도무지 이건 뭘 물어보는지 모를 정도로 꼬아서 내는 문제 있죠. 솔직히 이건 출제한 사람만 답을 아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낸다거나 하면 저나 우리 친구들이나 열심히 시험 대비한 사람으로서 엄청 힘이 빠지고 좌절감이 느껴집니다. 거기다가 성적까지 안 나오면 그동안 우리 노력이 의미 없는 것이었나 생각이 들면서 화까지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대리만족을 느낀다고 하죠. 큰 감동과 사이다를 느꼈습니다. 암튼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잉 묻은 장글 보이죠? 이 부분이 앞에서도 봤듯이 세 가지로 다양하게 해석되는데 잉 묻은 장글의 해석에 따라서 여기 가던새 있죠? 가던새의 의미가 달라지고 청산별곡의 화자도 달라지기 때문에 시험에 아주 많이 출제됩니다. 특히 학교쌤이 언급했으면 이 부분은 100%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첫 번째, 이것을 이끼 묻은 쟁기로 해석한다. 그럼 가던새는 갈던 밭으로 해석이 되고요. 농사지을 도구인 쟁기에 이끼가 묻었다는 것은 그만큼 안 써서 녹이 슬었다는 건데요. 그것이 무슨 뜻이겠어요? 바로 화자가 갈던 밭, 즉 농사를 지을 땅이 사라져서 떠돌아다니는 유랑민이 되었다는 거겠죠. 두 번째, 이끼 묻은 녹슨 병기, 즉 녹슨 무기로 해석한다. 그럼 하던새는 날아가던 새로 해석이 되고요. 이렇게 볼 때는 화자가 현실에서 자신의 뜻을 펼치지 못하는 좌절한 지식인이나 변방의 병사인데 날아가던 새를 보고 상실감을 느끼거나 위로를 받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이끼 묻은 은장도로 해석한다. 은장도가 뭔지 모르는 친구들이 많은데 은장도는 옛날 여인들이 호신용으로 들고 다니던 작은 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가던 새는 떠나버린 임으로 해석이 되고요. 이렇게 볼 때는 화자가 실현당한 여인인데 날아가던 새를 보고 떠나버린 임을 떠올리며 그리워한다고 보면 되겠죠. 앞에서는 언급 안 했지만 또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 칠연에 사슴이 장대에 오라셔 해금을 혁어를 들어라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현대어로 해석을 하면 사슴이 장대에 올라가서 해금을 연주하는 것을 들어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사슴 부분 있죠? 이 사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상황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이 부분을 진짜 사슴으로 해석했을 때 사슴이 해금을 연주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죠. 루돌프도 아니고, 아니다. 루돌프도 자체 발광하면서 썰매만 끄는 능력이 있죠. 암튼 이렇게 진짜 사슴으로 해석을 하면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즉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란다는 의미가 되고, 두 번째, 이 사슴을 진짜 사슴이 아니라 사슴 복장을 한 광대 이렇게 해석을 하면 화자는 사슴 복장을 한 광대들의 산대 노름을 보면서 괴로움을 달래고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면 도롱꽃 누룩이 매와 잡사오니 내 어찌하리 있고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현대어로 해석하면 도롱박꽃 모양의 누룩, 잘 익은 누룩이 붙잡으니 어찌하리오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붙잡기는 붙잡았는데 이렇게 무엇을 붙잡았는지가 빠져있죠. 첫 번째, 나를 붙잡으니가 되면 일시적으로 술로 시름을 달랠 수밖에 없는 남성 화자가 되고, 두 번째, 임을 붙잡으니가 되면 술에게 임을 빼앗긴 여성 화자가 되겠습니다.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니 우리 친구들에게 좋은 자료가 되었기를 바라면서 앞에서도 강조했지만 만약 좀 전에 제가 한 설명과 학교쌤이 설명한 부분 중에 일치하는 부분이 있다. 그럼 그 부분은 100% 시험에 나오는 것이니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교과서를 펼쳐봅니다. 교과서에 그 작품의 원문과 현대어 해석이나 어휘풀이가 있을 겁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그 부분들 그대로 외우세요. 국조쌤이 너희들이 시험 망하는 이유가 뭐라 했어요? 이 정도면 됐겠지. 알아서 할게. 이것 때문이라고 했죠. 이런 썩어 빠진 생각 다 치우고 이상한 의역 같은 거 하지 말고 교과서에 있는 그대로 토시 하나 안 틀리게 정확하게 외우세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무엇을 해야 한다? 학교에서 수업한 거 있죠? 그 부분 필기한 것을 봐야 합니다. 이런 일이 가능하려면 당연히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필기를 했어야 했겠지요. 전 방송에서 제가 앞자리에 앉아서 필기를 해라. 그럼 관심도 받고 성적도 오른다라고 강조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이 필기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과서나 학교 프린터물이나 노트를 보세요. 그럼 거기 학교쌤이 수업해준 내용을 여러분이 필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을 자세히 보면 특정 단어를 이런 식으로 보이죠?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설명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 명심합시다. 잡담도 하면서 설렁설렁 수업하던 학교쌤이 갑자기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 가면서 특정 부분을 세세하게 열심히 수업하신다. 왜 그럴 것 같아요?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서? 갑자기 힘이 샘솟아서? 여러분의 지식 향상을 위해서? 아니죠. 이 부분들을 시험에 내겠다는 거죠. 수업을 듣다 보면 아, 이 부분 시험을 내겠구나. 이런 식으로 감이 옵니다. 아니, 감이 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부분을 반드시 체크해 놓고 벼락치기 할 생각 말고 미리미리 정확하게 외워 놓으세요.
그래야만 이런 식으로 어렵게 나오더라도 문제를 틀리지 않고 맞힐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 이 방송을 보는 친구들 중에 청산별곡이 시험 범위에 들어간다. 그럼 먼저 어떻게 공부해야 한다? 교과서에 현대어 해석이나 어휘풀이를 본다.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니 학교쌤이 수업해준 필기한 내용을 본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토시 하나 안 틀리게 미리미리 정확하게 외운다 입니다. 자, 청산별곡 기출유형 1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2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1부는 워밍업 수준의 유형, 즉 웬만큼 공부하면 맞힐 수 있는 수준의 유형이었다고 한다면 2부에서는 등급을 판가름하게 하는 문제 있죠. 최고난도 문제라 하죠. 일명 킬러 문제라고 하는데요. 대략 소개하면 준킬러 문제 유형으로는 교과서 안의 다른 작품과의 연계, 킬러 문제 유형으로는 제일 어려운 문제죠. 선행학습을 안 하면 도저히 맞힐 수 없는 교과서 밖의 다른 작품과의 연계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런 유형 등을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가 제 방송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